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시간에는 좀 특별한 내용을 가지고 왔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아이템의 등급은 이렇게 normal, magic, rare, 세트, 유니크, 그리고 마지막으로 크래프트까지 총 이, 사, 육, 여섯 가지 종류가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디아블로는 과거에 이거 이외에 다른 등급의 아이템을 준비를 하고 있었다는 거 여러분들은 알고 계셨나요? 이 등급 이외에 강화 아이템 등급이라는 거를 디아블로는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강화 아이템이란 건 무엇이냐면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이름은 레어 접두 접미사로 되어 있는데 아이템 종류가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세트 아이템보다 더 진한 어두운 녹색 계열로 아이템 이름이 되어 있는 이러한 아이템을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이게 무슨 내용인가 지금 금시초문이신 분들이 있죠. 이 디아블로는 설치되어 있는 프로그램을 뜯어서 개조를 많이 하는데 그게 바로 모드로 많이 사용을 하죠. 그 모드를 개조를 하다 보면은 큐브 조합이라는 거를 만들게 됩니다. 큐브 조합을 건들다 보면은 이러한 텍스트 파일을 건드는데 이렇게 큐브 메인이라는 텍스트 파일을 건드는데 여기에 보면은 우리가 사용하는 모든 큐브 조합이 있습니다. 현재 이거는 edit가 되지 않은 원본 큐브 메인 텍스트인데요. 여기에서 잘 보시면 아래쪽 보시면 이렇게 이 부분만 비어있는 게 있습니다. 바로 이 enable 부분이 활성화 부분인데 일이 써 있으면 활성화가 되어 있는데 유독 이 다섯 개는 활성화가 되어 있지 않아서 확인을 해보니 이렇게 보니까 랄룬과 jewel 그리고 superior armor 이렇게 조합을 해보니까 강화된 아머가 나오고, 그리고 랄룬 jewel superior weapon 하니까 강화 웨폰 나오고, 랄룬 jewel magic ring 그리고 랄룬 jewel magic amulet을 하니까 각각 강화된 amulet ring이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처럼 말이죠. 강화 아머 그리고 강화 무기, 강화 amulet, 강화 반지 이렇게 강화 아이템 등급이 별도로 제작이 되게끔 이미 개발이 되어 있었던 상태입니다. 근데 이게 강화인지 아닌지를 알 수가 없습니다. 여기에 보시면은 이렇게 내용을 보니까 특별히 이 마지막 거 보니까 표시가 이렇게 표시가 되지 않은 다섯 개 중에서 유일하게 이거 하나만이 이렇게 다른 메뉴가 되어 있어요. 엘룬과 chip gem 그리고 강화 무기를 합치면 명중률이 추가되는 그런 무기를 만들 수 있다라는 조합이 하나가 더 있었던 겁니다. 이거 역시 옆으로 가보니까 지씨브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애니 칩인데 제가 확인을 해보니 최하급 자수정을 합성을 해야 됐었고, 그리고 이렇게 합성을 해보니까 이렇게 옵션이 레벨이 이렇게 변경이 되면서 그리고 명중률이 삼십에서 오십까지 붙게 되는 그런 큐브 조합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다른 조합들은 보면은 이렇게 레벨 제한 없고 다른 옵션이 따로 붙지 않죠. 이 위에 네 가지는 단순히 그 재료 강화된 아이템의 베이스를 만드는 거고, 그리고 이 맨 아래 조합이 이렇게 추가된 옵션을 넣는 그런 강화 시스템이 개발이 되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인게임에서 이거를 직접 테스트를 해보니 우선 아이템을 고급 아이템을 넣으셔야 하는데 이것처럼 소켓이 뚫려 있으면은 조합이 되지 않습니다. 조합법은 이렇게 하는 거였죠. 랄룬과 jewel과 그리고 고급 장비들. 근데 소켓이 되어 있으면 되지가 않죠. 버리고 이렇게 고급 장비를 이렇게 해보면 이렇게 강화 등급의 아이템이 만들어집니다. 다른 것들도 무기도 이렇게 강화 등급이 되고, 이렇게 목걸이, 반지 역시 이런 식으로 강화 등급 아이템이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이 아이템이 이제 업그레이드가 돼야 되는데, 아까 확인한 것처럼 이렇게 강화 무기와 최하급 자수정 엘룬을 넣으면 조합을 하게 되면은 이렇게 명중률이 붙게 됩니다. 근데 이 조합을 하게 되면은 보시는 것처럼 요구 레벨이 칠십일인데 매번 이 렙씩 업그레이드가 됩니다. 대신 이런 식으로 명중률이 계속해서 증가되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강화 아이템 시스템을 이미 디아블로는 개발을 하고 있었고, 이 강화 아이템은 최대 소켓 수가 세 개로 제한이 됩니다. 그래서 최대 사 소켓이 돼야 되는데 이렇게 삼 소켓만 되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강화 아이템 같은 경우에는 보시는 것처럼 루노드도 되진 않습니다. 대신에 이렇게 무기를 최대 삼 소켓으로 해주고, 그리고 명중률이 올라간다면 거기에 좋은 룬이나 아니면은 jewel 같은 거를 소켓해가지고 좋은 무기나 방어구로 사용할 수도 있는 거였겠죠. 아마 무기는 명중률이 있었다면은 방어구는 회피율이라던가 아니면 암율이나 반지는 각각 다른 옵션이 아마 붙었을 거라고 감히 예상을 해봅니다. 이것처럼 디아블로에는 과거에 강화 시스템이라는 거를 준비를 하고 있었고, 앞으로 디아블로가 계속해서 업데이트가 된다면 이런 강화 아이템이 실제로 구현이 돼서 나오지 않을까 감히 예상을 또 해봅니다. 사실 모드에서는 이 시스템이 아니더라도 아이템 강화 시스템을 따로 만들어서 하곤 있긴 한데, 디아 자체에서 이렇게 강화 등급 아이템을 만들어서 강화를 할 수 있게끔 과거에 준비를 하고 있었다는 거, 내부를 분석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나오게 되네요. 아무튼 디아블로를 계속 파다 보면은 아주 새로운 정보가 매번 나오고 아주 재밌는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